그라운드 골프는 첫째는 이 스탠스 자세가 가장 중요한데 양쪽 어깨의 넓이만큼 다리를 벌리고 또한 이 공과 발 사이를 삼각을 유지하게 되겠죠.
아, 네.
삼각을 유지하고, 자, 이 기본 자세가 어드레스 자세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테이크 백을 하는 요게 1차적인 순간이라고 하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다시 top까지 올라갈 때가 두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운스윙 할 적에 가장 문제점은 이 겨드랑이 붙어서 같이 따라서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하죠.
아,
그래서 임팩트 순간까지는 절대로 이 상체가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공이 맞고 피니시가 되고, 팔로스가 되고 마지막으로 피니시가 될 때 몸이 다시 돌아가서 목표 지점까지 고개를 돌려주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동작이 7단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저도 한번 스윙을 해볼까요?
네, 그렇게 보세요.
예.
<clears throat> 자,
지금 이 자세가 어드레스 자세인가요?
예.
예.
자, 어깨를 조금 눕히고, 자, 됐습니다.
예.
그래서, 자, 테이크 백을 한번 해보세요.
Take back.
예. 테이크 백을 할 적에는 이때는 여기서 코킹을 해주도록 해서, 예, 이래서 top에까지 올라가도록 하면서 헤드는 정면을 바라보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Cocking. 예. 네.
눈은, 시선은 공이 놓여가 있는 곳을 향하고 다운스윙을 할 적에 이 자체로 가지고 그냥 내려가서, 자, 여기에서 내려올 적에, 자, 임팩트 순간까지는 이렇게 같이 따라 내려와야 됩니다.
예. 네.
거기서 임팩트를 하고 피니시, 팔로스를 해서 마지막 피니시 동작을 갖추도록 하고, 저 목표 지점 얼굴을 저쪽으로 가면서 이 다리는 뒤꿈치를 들어서 이렇게 서서 이렇게 붙는 게 아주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죠.
임팩트를 하고요. 팔로우 스윙. 예. 예, 지금 배운 동작으로 한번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예. 어드레스.
아이고, 잘 쳤습니다.
어떤가요? 잘 쳤나요?
예, 잘했습니다. 네, 예.
<laughs>
스윙의 첫 번째 단계인 어드레스 자세는 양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어깨에 힘을 뺀다. 그립을 잡은 V자 모양이 오른쪽 어깨를 향해야 하며 무릎을 구부린 각도와 허리를 구부린 각도가 같아야 한다.
테이크백은 스윙의 첫 번째 동작으로 골프채가 어드레스 상태에서 허리 정도의 위치까지 올라와 골프채가 지면과 평행 상태로 될 때까지의 구간이다. 이때 헤드의 타격면은 정면을 향하고 있는 상태가 돼야 한다. 테이크백 자세는 바로 탑 자세로 이어지는데 탑은 그라운드 골프채가 가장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다. 왼팔을 쭉 펴고 손목을 꺾어주는 코킹각을 유지해야 한다. 샤프트의 방향은 타깃 라인을 향하고 지면과는 평행을 유지한다. 몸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상체는 고정돼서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다운스윙은 골프채가 탑에서 내려와 공을 타격하기 직전까지의 동작을 말한다. 스윙 시 오른팔은 겨드랑이에 붙이고 코킹을 유지해 헤드에 가속을 붙여야 한다. 이때 오른쪽 허리 부분을 목표 방향으로 체중 이동해야 공에 힘이 실려 비거리를 높일 수 있다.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왼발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왼발이 밀리지 않고 그대로 서가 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의 임팩트 순간까지 이루어져야만이 공이 앞으로 바로 나갈 수 있고 공을 똑바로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이 왼발의 중심을 잘 잡으려면 어떤 연습이 필요한가요?
자, 우리가 평소에 여 뒤에다가 예를 들어 벽을 하나 싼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
이게 벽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벽에 기대고, 자, 이걸 이 벽이라고 생각하고 이 벽을 기대고 테이크 백을 해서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해서 임팩트를 해도 이 벽 때문에 몸이 넘어가지 않겠죠.
예. 아.
고정된 이 벽이 나의 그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이것을 계속 반복하게 되면 몸이 넘어가지 않고 바른 자세에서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임팩트란 골프채에 공이 맞는 시점을 말한다.
헤드의 타격면은 목표선과 직각을 이루어 공이 목표선을 따라 날아가도록 하며 칼로 두부를 베듯이 스윙한다. 임팩트가 이루어진 후 골프채가 몸의 뒤쪽으로 원심력에 의해 움직이는 동작이 팔로우 스루다. 허리의 회전력을 향상시켜 체중 이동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해야 한다. 이때 머리는 떠난 공의 자리를 계속 바라보고 있어야 중심이 무너지지 않는다. 피니쉬는 스윙을 마친 단계로 몸의 균형이 흐트러지지 않는 상태이어야 한다. 양손의 높이는 귀보다 높게 하고 머리는 공의 진행 방향을 바라본다. 왼쪽 다리는 벽을 형성하듯이 펴져 있어야 하며 오른쪽 무릎은 왼쪽 무릎 안쪽에 붙어있는 느낌이어야 한다. 테이크백 시 오른쪽 무릎이 밀리면 스윙 자체가 흔들리게 되어 정확한 타점을 찾을 수 없게 되고 오른쪽 무릎이 펴지면 엉덩이가 과도하게 돌아가서 체중 이동 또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또 공을 보내고 싶다면 첫째, 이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자세가 무슨 자세냐 하면은 공의 홀 포스트를 여기서 바라보고 공이, 자, 여기서 보면 이 스타트 매트하고 저 홀 포스트하고 일직선을 이루고 또 저걸 바로 보내기 위해서는 이 공을 이 정도의 공이 한 개 있다고 가상의 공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음, 네네. 음, 예.
가상의 공. 여기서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 공을 치고 여기에 있는 공도 같이 두 개를 쳐서 보낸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 헤드가 바로 나가겠죠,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실제 놓고 칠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우리가 가상적인 공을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여기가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어드레스 자세에서 공을 치고 여기 공이 한 개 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공이 채가 앞으로 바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서 피니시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7가지 동작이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가상의 공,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정확한 위치로 공을 타격하기 위해서는 공이 임팩트되는 순간이 가장 중요하다. 이때 양발과 공, 가상의 공의 위치는 삼각형 모양이 되어야 한다.